정부의 학교 정상화 절차가 진행 중인 광양 한려대학교. 지난달 대학 측은 간호학과 등 3개 학과의 전임 교수로 정모 씨와 류모 씨 등 모두 6명을 채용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런데 이들 모두가 정부로부터 전임 교수 허위 임용 결정을 받은 교수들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난 3월 교육부가 특정감사에서 임용 무효 처리하기로 한 교원들을 다시 채용한 겁니다.
일반대 전환할 때 서류에 이제 넣은 거죠. 그 사람들을. 그게 설립 요건 이런 것들도 불충족하고 수업도 조금 이제 미비했고 그분들을 정리를 하라고 이제 이렇게.
채용 과정 자체에도 문제가 제기됐습니다. 한려대 측은 지난달 9일쯤 해당 교수들에게 사직서를 낸 뒤 다시 지원서를 제출하라고 지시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인 10일 교수 초빙 공고를 내고 13일 정오까지 접수한다고 밝혔습니다. 공고 기간이 사흘이 채 안 됩니다.
신규 임용을 해주는 조건으로 사표를 받은 것 같아요. 다시 그렇게 빠르게 또 임용하는 것이 과연 적절하냐 이제 이런 것들이 구성원들 사이에 이제 논란이 있는 거죠.
그렇다면 왜 교수들에게 사직서를 받은 뒤 곧바로 재채용했을까? 당시 한려대는 정부의 특정감사 결과에 따라 시정 내용을 교육부에 제출해야 했던 상황. 일부에서는 문제가 된 교수들의 사직서를 근거로 적절한 조치를 취했다고 교육부에 보고하기 위한 것이라는 의혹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자기들한테 좀 호의적인 사람 감싸기 하고 더불어서 교육부에서 감사 결과 이행사항에 임용 취소가 들어있기 때문에 그런 꼼수를 부려서.
설립자 이홍하 씨의 교비 횡령으로 파행을 겪고 있는 한려대학교. 이번엔 교수 채용을 둘러싼 의혹까지 제기되면서 학교 정상화를 위한 교육당국의 결단을 촉구하는 목소리가 다시 높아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문형철입니다.